어떻게 믿음 생활해야 승리할 수 있을까? 바로 믿음으로 선한 것을 위하여 싸움을 하라는 거예요. 다른 말로 하면 믿음의 선한 싸움이라고 하는 건 경건하라, 그런 말씀입니다. 그러면은 경건하게 사는 법을 오늘 성경은 우리들에게 네 가지로 가르쳐 줍니다. 첫 번째, 피하라 그랬습니다. 교만을 피하고, 변론과 언쟁, 말싸움하는 거 피하고, 시기하는 거 피하고, 분쟁 다투는 거 피하고, 그 다음에 다른 사람 비방하는 거 피하고, 그 다음에 서로에 대한 의심이 나는 거 피하고, 악한 생각 피하고, 마음이 부패하는 거 피하고, 진리를 잃어버리게 할 수 있는 그것들을 피하라는 거예요. 그러면서 두 번째 뭐라 그래요? 따르라 그럽니다. 따라야 될 것은 옳은 길을 걸어가시고, 그리고 내 마음을 정결케 하시며 믿음 있게 사시고요, 사랑을 목표로 살며 오늘 인내하고 온유하여 사람들을 품는 가운데 하나님께는 영광이요 구원을 이루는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세 번째는 여러분 싸우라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교회에는 이방 우상을 섬기던 그 문제와 복음이 뭔지 이것에 대해서 혼돈하고 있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들에 대하여서 오늘 복음에 대해서 바로 가르쳐 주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내적으로는 여러분의 욕망과 정욕에 대해서 여러분 싸우라 이 얘기입니다. 그랬을 때 여기에서 뭐라 그래요? 내 안에 다가오고 있는 이 사탄의 그 죄된 세력의 능력이 무력화 될 줄 믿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는 취하라 그랬습니다. 무엇을 취하라? 영생을 취하라. 그러니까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생명을 이미 우리들에게 주셨는데 이것을 꽉 붙들라는 거예요. 그랬을 때 비로소 14절 주님 다시 오시는 날 우리가 흠도 없어서 책망받을 것이 없어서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될 것입니다. 바로 이 말씀입니다. 경건이 바로 능력이라고 하는 겁니다. 신앙생활을 잘하는 방법이 경건하게 사는 것이고, 여러분 시험에 들지 않는 원리가 바로 경건하게 사는 겁니다. 죄를 물리치는 방법도 내가 경건에 집중하게 되면서 죄가 무력해지게 되면서 우리에게 허락하여 주신 영생이 취해질 뿐만 아니라 내 모습을 보면서 우리의 가족들도 살아나게 되고요. 그리고 내 모습을 보면서 다른 상처받은 사람이 잃어버린 생명을 얻게 될 것이고요. 영생이 임하게 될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그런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